예, 자막, 자막 있습니다. 좋아요. 예, 그람달님도, 예, 겁나게, 예, 패주는 걸로. 예. 우후! 아파요. 예. 좋아요. 두 대 때리고. 예, 좋아요. 겁나게 패는 거죠? 예. 예, 앞뒤 재지 말고, 예. 야, 저거는 막아도, 예. 막아도 데미지가 달아. 어? 뭐, 한 단계 늦게, 늦게 패링을 하든가, 예, 막든가 해야 합니다. 아니면 맞딜을 하든가. 좋아요. 예. 찌르면, 예, 같이 때려버려. 예. 그러면 되죠? 예. 이제 피가 없으니까 딜 교환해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또 찔러보. 예, 안 찌르나? 예? 아, 야, 어우, 무기 바꿨어. 에스터. 예? 예? 에스, 에스터. 예? 어? 야, 이거 뭐야? 어? 에스터. <laughs> 예? 자막요. 예, 자막은, 예, 사실이라는 거. 예, 그것만 말할 겁니다. 자막은, 예, 사실이라는 거. <laughs> 예, 자막은 사실이라는 거. 예, 아, 이분 무기를, 예, 왔다리 갔다리, 예, 바꿨다. 이것저것 써, 썼다. 예, 예, 또 다크 드리프트도, 예, 강공격으로, 예, 방어를. 아, 야! 아, 골랐는데! 네. <laughs> 자막 없어, 진짜? 아, 밑에 글씨 써져 있는 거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이나? 어? 진짜 안 보여? 어? 이거, 이거, 아니, 보일 거야. 아마 저렇게 크게 써놨는데, 예, 보일 겁니다. <laughs> 어? 어, 보일 거야. 예. 어? <laughs> 예, 예, 보일 거야. <laughs> 아프리카 로고 잘 보여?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나는 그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laughs> 있을게요. 아, 네, 분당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clears throat> 네, 들어가세요. 자, 저도 그러면은, 음, 저도 잠이 와서 이제 이거, 예, 요 트리플 케이님과 막판, 예, 한판 조투하고, 예, 그 다음에 저도 이제 그만하는 걸로 할게요. 예, 들어가세요. 예, 아, 뭐, 암령 들어왔다. 좋아요. 우리 싸우고 있으면은 암령이 기다려주겠지. 안 되면 뭐 일 대이로 싸워도 되고, 예. 예. 아, 좋았어. 예, 오늘은 꽤 오래 했어요. 저도 이제 슬슬 잠이 와서, 어, 예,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잠이 와.
에? 어여! 어! 에? 아, 막 싸우다가 무기 바꾸는 거? 수합하면 되지. 어? 무기, 예, 보조 무기에다가 새로운 무기 만들어 놓고, 에? 예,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분, 암령으로 들어오신 분, 예, 한번 붙어볼게요. 좋아요. 예. 일로 와봐. 예. 가만 있어봐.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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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떠봐. 아. 어, 좋아. 오케이, 좋아. 예. 예. 야, 야, 야. 안녕? <laughs> 안녕? 난 메탈이라고 해. <laughs> 안녕? 난 메탈이라고 해. <laughs> 얍삽이? 예, 얍삽이도 잘 이용하면 실력이 된다는 거! 예, 여러분 모두 아시죠? 여긴가? 음, 그러면 센스 있게 이기고 나서 인사까지 해주는 센스? 예. <laughs> 오늘 많이 했잖아. 예? 오늘은, 예, 우리 METAL 캐릭 얼굴 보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예. 먹튀! 야, 먹튀라니, 이때까지 많이 했잖아. 예. <laugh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은, 예, 방송 꽤 오래 했네요. 예. 오늘 하여튼, 아, 다들 방송 봐주시느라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못생겼, 아, 못생긴 건 나도 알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내일 하루도, 예, 주말이니까 잘 쉬시길 바랄게요. 예, 내일도 제가 방송할 수 있으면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자, 가시기 전에 추천, 혹시 추천 안 하신 분이면은 추천은, 예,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밤샘 방송 힘들어. 나 자, 지금도 잠 와서 그래. <laughs> 아, 신고하지 마! 신고하지 마! 신고하지 마! 신고하면 내가 신고할 거야. <laughs> 신고하지 마! 신고하면 내가 신고할 거야. 어? 우리 분당님한테 나 신고할 거야, 신고하면. <laughs> 신고하지 마! <laughs> 잠깐만, 유라님. 야, 유라님 이제 대놓고 얘기해. <laughs> 야, 방 뺏겼어. 야, 야, 방 뺏겼어요? 유라님한테 뺏겼어, 방. <laughs> 야, 이게 광고 방송이었어. <laughs> 내 방 뺏겼어. <laughs> 하여튼, 예, 아유, 오늘 유라님 때문에, 예, 빵하게 웃네요, 진짜. <laughs> 예, 아유, 진짜. <laughs> 하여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는, 잠깐만 녹화는 종료하고.